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각 지역별로 해병대 전우회가 있거든요. 그럼 이 해병대 전우회는 뭐 하는 곳일까요? 물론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해병대 전우회 활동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구성원인데요. 당연히 해병대 전우회니까 해병대 출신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제 지역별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명예해병으로 등록해서 또 해병대 전우회 활동을 같이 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로 하는 활동은 어떤 거냐면 이제 지역 내 봉사활동이에요. 그래서 평상시에 하는 것은 물론 이제 또 각 전우회별로 좀 약간씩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 지역 내 어떤 치안 유지를 위해서 방범 순찰을 경찰과 협조하에 이렇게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역 내 어떤 행사라든가 축제가 있을 때 당연히 이제 교통 정리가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질서 유지나 또 안내 같은 그런 자원봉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해병대 전우회가 또 협조하면서 그런 봉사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환경정화 활동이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건데, 지역 내 하천이든 강이든 바다든 혹은 또 공원이든 그런데 또 쓰레기나 그런 또 청소 봉사도 하고, 또 요거는 또 약간 전문성이 필요한 건데 수중 정화 활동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중에 있는 쓰레기들도 인양해서 처리하는 그런 봉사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철이 되면 주로 해병대 전우회에서 많이 하는 게 인명구조예요. 여름철에 아무래도 물가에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소방 쪽이나 경찰 쪽에서도 그 물가의 안전요원들을 배치하기도 하는데 또 그게 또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 해병대 전우회에서 또 여름에 그 인명구조 활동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인명구조 활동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안타깝게 또 사고가 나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경찰이나 소방 쪽에 협조해서 그 사고자를 수색하는 그런 또 봉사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처럼 이렇게 다양한 그 봉사활동을 하는 데가 해병전우회인데, 물론 친목 활동도 합니다. 근데 친목 활동보다는 이제 지역 내 어떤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바로 해병대 전우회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해병대 전우회 활동을 하긴 하는데요. 물론 제가 꾸준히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 상황이 되는 대로, 시간이 되는 대로 이렇게 조금씩 협조를 하고 있는데, 제 기억에 남는 전우회 활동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래프팅 가이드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그때 그 지역 내에 또 해병대 전우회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실종자 수색을 좀 같이 하자는 거 협조 요청이 있어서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분이 장마철에 아마 실종돼서 일주일 동안 좀 찾지 못하는 그런 경우였거든요. 그래서 수색을 했었고, 다행히도 그분을 좀 찾아서 수습해서 잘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좋은 경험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좀 보람은 좀 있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교통정리 봉사였는데, 그것도 비 오는 날 했어요. 비가 좀 내리는 날 거의 하루 종일 했는데, 이게 비를 맞으면서 서서 하다 보니까 몸도 되게 많이 힘든데, 또 하나 힘든 게 뭐냐면, 저희가 사실 경찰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통제에 잘 따라주는 분도 있지만 또 통제 안 따라주는 분도 있어서 좀 마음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좀 보람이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가 그 속에서 또 이제 저보다 연배도 있으시고 또 대선배님이신데, 비를 맞으면 또 묵묵히 또 하시는 모습 보니까 되게 귀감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해병대 전우회를 보면, 물론 또 지역별로 좀 차이는 있겠지만, 좀 젊은 층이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가끔씩 가서 보면 아무래도 좀 나이가 많은 우리 선배님들이 많으시고, 중간이라고 해야 될까? 한 30, 40대 애들이 좀 많이 있으면 활동하는데 더 좀 기동성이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런 부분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30, 40대 해병 출신 여러분, 각 지역 해병대 전우회 활동에 좀 참여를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그리고 군대 같은 뭐 기합을 잡는다, 뭐 선배님들이 좀 되게 좀 강압적이다, 뭐 그런 게 싫어서 안 나오시는 분이 있으면 요즘에 그런 거 제가 볼 때는 전혀 없습니다. 인원이 아무래도 많이 없다 보니까 누구든지 오면 되게 환영해주고, 그리고 짧게 활동하는데도 참 뭐라도 챙겨주시려고 선배님 참 좋은 모습들 많이 보여주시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해병대라는 이름 안에 모여서 지역 내 봉사활동을 하면 또 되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전국에서 우리 해병대 전우회 선후배님들이 많은 활동하고 계신데 언제나 좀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지자체에서 이게 좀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좀 그런 것들이 확대돼서 좀 자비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비도 하겠지만 또 지자체에 좀 지원도 있으면 더 많은 활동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필승!